자, 에이치엘비 지금 또 많이 내렸죠. 지금은 과매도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신감을 가지면 되죠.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겁을 내야 할 그런 종목이 있고, 떨어질수록 자신감을 가져야 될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떨어지면 자신감을 가져야 될 종목이죠. 떨어지면 자신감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흔들 만큼 흔들었으면 이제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올라가겠죠. 흔들 만큼 흔들었고 이제 올라갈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한번 보시면, 자, CS 이거 공매도죠. 공매도. 이 공매도입니다. 이거는 딱 나왔죠. 공매도 이렇게 써있죠. 자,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한 번도 사지 않고 계속 팔고 있죠. 자, 이렇게 계속 파는데 여기에서는 계속 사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 지금 이런 통정매매 비슷한 이런 흐름이 나타나면 거의 공매도죠. 거의 공매도였습니다. 이제까지 이 에이치엘비의 매매 창구를 계속 봐왔으면 뻔하죠. 이 공매도입니다. 공매도. 이 공매도고, 이 공매를 많이 쳐도 결국은 공매 수량이 늘어나게 되면은 사서 갚지 않는 이상은 결국은 주가는 계속 올라가겠죠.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계속 팔고 여기서 받아주고 있죠. 여기서 이쪽으로 넘기면서 겁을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개인들의 심리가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흔들렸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상당히 심리가 많이 흔들렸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이제 1시 20분 정도 됐죠. 자, 이제 개인들 심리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떨어져 나갈 물량들도 웬만큼 이제 좀 떨어져 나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못 견디는 이 물량들을 이렇게 받아 먹겠죠. 그런 물량들을 받아 먹을 겁니다. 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 주가가 떨어지면 왜 자신감을 가져야 되냐? 자, 지금 주가 작년에 기대감만으로 올라갔던 주가 수준보다도 낮게 있죠. 지금 이제 Best of ESMO 논문상 받았고, 아스코에서도 베스트상을 받았고, 그리고 네오파마에서 날라와서 우리하고 같이 해보자라고 손을 먼저 내밀었고, 네오파마에서 파이프라인 70개 다 검토를 해봤는데 그 중에 리보세라닙이 top of top이더라. 우리하고 손잡으면은 도움이 될 거다. 우리 그렇게 작은 구멍가게 아니다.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고 지금 9월 26일에 이렇게 계약하고 서류는 다 넘어가 있고 이제 절차적인 부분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상황이죠. 다음 주면은 엘레바하고 100% 합병이 되죠. 100% 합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지금 3주, 어제 간다면서 3주 정도 얘기했는데 늦으면 3주 아니면 11월 30일까지는 설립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절차상 문제에서 조금 지연이 된다 그러면 뭐 그 다음 주에 되겠죠. 뭐 그 다음 주에 되거나 아니면 다음 주에 마무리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중요한 거는 계속 이 하기로 했던 것들은 절차상의 문제 뭐 이런 부분으로 조금 지연이 되는 부분이 뭐 있긴 하지만 엘레바도 마찬가지였죠. 자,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점점 시간은 가고 있고 그 실행이 되는 현실화되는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죠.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가진 리보세라닙의 전세계 판권 가치가 과연 지금 5.5조 이 정도가 맞느냐, 이렇게 생각을 계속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항서제약 계속 봐야죠. 에이치엘비의 미래 주가입니다. 에이치엘비 미래 주가죠. 자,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을 가져와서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공매 세력들은 지금 뭐 공매를 쳐서 주가를 끌어내린다고 해도 공매량을 늘리게 되면은 결국은 그건 나중에 갚아야 되죠. 나중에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공매를 쳐서 그거를 밑에서 다시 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자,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 공매 세력들은 이제 이렇게 상당히 크게 올라가면은 요 정도 이렇게 되면은 팔겠죠. 이제 이때 사서 갚겠죠. 그때까지 뭐 계속 공매 치고 싶으면 쳐라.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런 배짱을 가져야죠.
피터 린치가 이야기를 했죠. 주식시장에서 머리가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더라. 열심히 공부하면 되더라. 머리 좋은 사람들은 좀 발견이 되더라. 근데 배짱을 이렇게 가진 사람들은 정말로 찾아보기 힘들다. 조금 주가가 이렇게 좀 요동을 치면은 먼저 겁을 집어먹어 버리죠. 이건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러면서 이 리보세라닙이 없는 약인가 보다. 이 항서제약에서 이렇게 이미 판매해서 올해 4,500억의 매출이 나오는 상황인데도 그런 생각을 딱 하는 사람이 또 생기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 pre-NDA까지 진행을 했다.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볼지 그냥 그 답변으로 대신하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그건 아주 강력한 상당한 자신감이다라고 보면 되죠. 그렇게 이야기를 한 부분은 pre-NDA는 중간에 이렇게 탈락하는 경우들이 뭐 상당히 많고, 그리고 pre-NDA가 미팅이 성사돼서 마무리를 하는 그런 경우도 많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런데 지금 그런 부분 다 통과가 됐죠. 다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하고 이제 회의록 나오면 자료 만들어 가지고 그 방향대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계속 잊으면 안 되죠. 요게 에이치엘비의 미래 주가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은 무조건 믿음을 강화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공매 세력들이 원하는 게 이런 자신감을 잃어라, 뭐 이런 거죠. 자신감을 가지면 안 된다. 이거를 계속 지금 강조하면서 주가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너가 잃어야 된다. 이거 믿으면 안 돼. 이거 진양곤 회장은 사실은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 투명인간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진양곤 회장, 서정진 회장도 그런 과정 다 거쳤죠. 예전에 하도 이 공매들이 없는 말 지어내고 공매로 공격하고 지금 에이치엘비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글로벌화 되는 이런 바이오시밀러 회사가 되려고 하니까 계속 공매들이 무슨 뭐 대우자동차 다니던 사람이 무슨 바이오를 한다고 그러냐, 이 사기꾼처럼 이거 사기꾼이다 이러면서 공매를 엄청나게 쳐댔죠. 그래서 이제 이 오죽했으면 와, 도저히 내 공매 때문에 이거 회사 팔고 이거 사업 안 해야 되겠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의 힘든 시기도 다 거쳤죠. 자, 그렇지만 결국은 보란듯이 성공해서 2017년도에 재계 순위 12위로 입성을 했죠. 입성하고 2018년도에 서정진 회장 우리나라 부자 2위에 올라 있습니다. 2019년도도 지금도 우리나라 부자 2위입니다. 3위가 이재용 부회장 그대로고, 자, 요런 상황이 이제 2020년 이후로 넘어가게 되면은 진양곤 회장님 이름이 요 어딘가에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리보세라닙 이게 거의 뭐 차세대죠, 차세대. 우리나라에서 처음 탄생한 블록버스터 글로벌 항암 신약입니다. 그러면 이런 항암 신약 회사로 이제 딱 발돋움 하는 거죠. 그렇게 발돋움을 하는 가장 가까이 와 있는 항암 신약 회사가 에이치엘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계속 팩트만 보고 강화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 팩트만 보고 이 심리를 계속 강화를 해야 되겠죠. 계속 강화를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이틀에 한 번꼴로 리보세라닙 뭐 효과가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상황이고 중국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안 해줄 리는 거의 뭐 없다, 이렇게도 이 정도까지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봐서는. 그리고 신약 허가 신청은 이렇게 그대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좀 흔들리고 있지만 결국은 나중에 어찌됐건 간에 공매 세력들 사서 갚아야 되는 거죠. 사서 갚아야지 되는 겁니다. 주가만 좀 내려왔다 그래서 공매가 이겼네, 이렇게 볼 수 없는 거죠. 공매를 써서 돈을 많이 써서 주가 내려봐야 결국은 공매량이 늘어나는 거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에이치엘비의 가치는 점점 올라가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이제 방향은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렇게 딱 봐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또 이제 점점 현실화가 다가오고 시간이 째깍째깍 하게 되면은 공매들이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여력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뭐 많이 흔들어댔죠. 많이 흔들어댔으면 이제 뭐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주가 조금 흔들리는 거 가지고 뭐 너무 이렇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거나 할 필요 없다. 에이치엘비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유리한, 시간은 우리 편인 그런 상황이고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 대비 이게 말이 되냐, 이런 마인드를 가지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